하나님 말씀은 마태복음 1장 1절부터 17절까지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1장 1절부터 17절까지 말씀을 함께 교독하겠습니다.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라. 유다는 다말에게서 베레스와 세라를 낳고 베레스는 헤스론을 낳고 헤스론은 람을 낳고 살몬은 라합에게서 보아스를 낳고 보아스는 룻에게서 오벳을 낳고 오벳은 이새를 낳고 솔로몬은 르호보암을 낳고 르호보암은 아비야를 낳고 아비야는 아사를 낳고 웃시야는 요담을 낳고 요담은 아하스를 낳고 아하스는 히스기야를 낳고 바벨론으로 사로잡혀 갈 때 요시야는 여고냐와 그의 형제들을 낳으니라. 스룹바벨은 아비훗을 낳고 아비훗은 엘야김을 낳고 엘야김은 아소르를 낳고 엘리훗은 엘르아살을 낳고 엘르아살은 맛단을 낳고 맛단은 야곱을 낳고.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그런즉 모든 대수가 아브라함으로부터 다윗까지 14대요 다윗부터 바벨론으로 사로잡혀 갈 때까지 14대요 바벨론으로 사로잡혀 간 후부터 그리스도까지 14대더라. 아멘. 오늘은 하나님 나라의 주인공이 됩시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네, 오늘 이 말씀을 읽으시면서 좀 당황스럽죠. <laughs> 낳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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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익숙치도 않은 이름들이 계속 낳고 낳고 하는 계속 그런 것들이 좀 반복이 되니까 좀 당황스럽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시작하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마음을 먹고 성경을 처음 통독하려고 할 때 대부분 처음 읽는 책이 구약 성경은 창세기이고 이제 신약 성경은 마태복음인데요. 구약 혹은 신약의 가장 첫 번째 위치한 이 성경으로부터 모든 성경을 이제 순서대로 읽겠다 하는 이제 다짐을 우리가 하지 않습니까? 그렇게 해서 우리가 이제 이 성경을 한번 통독을 해보겠다 하는 다짐을 가지다 보니까는 구약 성경은 창세기, 신약 성경은 마태복음부터 이제 좀 읽기 시작하죠. 저는 이런 의지가 참 좋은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읽기 시작한 성경에서 우리가 첫 번째 어려움을 느끼기 시작할 때가 창세기는 이제 5장에 나오는 족보, 네, 아담부터 시작한 아담, 셋, 에노스, 게난, 마할랄렐 이렇게 나는 이 족보, 아담의 족보 딱 나오기 시작할 때고요. 마태복음은 처음부터 딱 나오죠. <laughs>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세계라 하면서 이 족보가 딱 나오는데 낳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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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데 이름도 익숙치가 않고 딱 어려운 거, <laughs> 처음부터 이게 뭔 소리지? <laughs> 이게 무슨 이름이지? 왜 이렇게 계속 나오지? 하는 이 족보가 딱 나올 때 어려움을 느끼게 됩니다. 사실은 저는 저희 집안 족보도 잘 모르는데 저희 할아버지까지밖에도 잘 모르고 그 위로 가면은 저희 집안 족보도 잘 모르는데 저기 먼 저 근동 지방의 이 족보를 이렇게 딱 읽을 때면은 이 참 어려움을 느끼고 우리가 성경 통독의 첫 번째 고비가 찾아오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조금만 더 생각해 보면 분명히 성경에 이러한 이야기들이, 이러한 족보가 기록되어져 있는 거는 분명히 의미가 있을 겁니다. 하나님께서 이 족보를 기록해 놓으신 데는 분명한 의미가 있겠죠. 이유가 있겠죠. 그러면 왜 굳이 성경은 우리에게는 멀리 떨어져 있는, 지역적으로 그리고 역사적으로 멀리 떨어져 있는 우리에게는 참 좀 어떻게 보면 무척 난해해 보이는 이러한 족보가 포함되어져 있는 이유가 뭔지 여러분 좀 그거를 오늘 함께 좀 이야기 찾아보면서 모든 성경이 하나님의 감동으로 기록되어졌다라고 하는데 여기에 담겨져 있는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함께 살펴볼 수 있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사실 여러분, 우리가 성경은요, 그 전체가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이야기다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구약 성경은 오실 예수님, 그러니까 아직 오시지 않았지만은 앞으로 오실 예수님, 구약 성경은 앞으로 오실 예수님에 관한 예표에 관한 이야기고요. 신약 성경은 이미 오신 예수님에 관한 이야기죠. 예를 들어서 우리가 지금 이 수요예배 시간에 담임 목사님께서 귀한 말씀을, 출애굽기 말씀을 요즘 우리가 하고 있는 부분이 성막에 관한 부분들인데, 우리가 이 성막에 관한 이야기는 예수님하고 어떤 관련이 있을까요? 이 성막이라는 곳은 이 중심 이 기능이 무엇입니까? 제사를 지내는 곳 아닙니까? 속죄 제사가 이루어지는 곳이죠. 이 속죄가 신약으로 와서 그 속죄가 희생 제사의 그 하이라이트는 누구십니까? 예수님이시죠. 속죄 제사의 이 예표는 성막이었던 것이죠. 이 성막은 예수님으로 말미암아서 예표가 되었던 거고 예수님이 완성하신 거죠. 이해되시죠? 그러니까 구약은 예수님에 대한 예표였던 거죠. 성경 모든 거는요, 성경의 모든 것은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였습니다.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였다라는 것을 우리가 확인해 보죠.
다시 이제 마태복음으로 돌아와서 신약 성경이 오신 구속자 예수님에 대한 기록이라고 한다면 그 시작을 족보로 시작하는 것은 어떻게 보면 너무나도 당연한 이야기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여러분, 우리가 위인전을 읽을 때 대개의 경우는 그 위인에 관한 출생으로부터 시작을 하지 않습니까? 그 위인의 뿌리가 어땠는지, 그 위인의 출생이 어땠는지, 그 위인의 배경이 어떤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면 그 위인이 어떤 사람인지를 알기가 더 용이해지니까요. 그런데 예수님의 족보는 단순히 예수님이 어떤 배경에서 태어나셨는지를 보여주는 더 큰 의미, 더 넓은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 예수님의 족보에는요, 하나님께서 보여주시고자 하시는 구속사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 구속사라는 게 무엇이냐면 구원과 이 속량에 대한 하나님의 역사라는, 구원과 속량, 인간을 구원하시기 위한, 인간을 속량하시기 위한 하나님의 역사가 이 예수님의 족보 안에는 담겨져 있다라는 겁니다. 그럼 어떻게 담겨져 있는지를 확인해 보시라는 거죠. 첫 번째, 이 예수님의 이 족보 안에는요, 예수님의 족보 안에는 포함되어져야만 하는데 포함되지 못한 사람들이 있어요. 신기한 일이죠. 지금 예수님의 이 마태복음 1장 안에는 예수님의 족보 안에 들어가야 함에도 불구하고 들어가지 않은 사람들이 있다라는 겁니다. 3절에서 5절을 한번 읽어보면요. 유다는 다말에게서 베레스와 세라를 낳고, 베레스는 헤스론을 낳고, 헤스론은 남을 낳고, 남은 아미나답을 낳고, 아미나답은 나손을 낳고, 나손은 살몬을 낳고. 여기까지만 보면 보십시오. 여기서 헤스론은 남을 낳고, 남은 아미나답을 낳고, 아미나답은 나손을 낳고 라고 되어 있죠. 이 지금 그 헤스론이라는 사람이 나왔는데, 이 헤스론이라는 사람이 어떤 사람이냐면요, 유다, 여러분 유다가 누굽니까? 야곱의 아들이에요. 야곱의 아들의 손자인 겁니다. 헤스론이라는 사람이 야곱의 아들의 손자. 그러니까 야곱한테는 증손자예요. 그러니까 야곱이 이집트에 들어갈 때 헤스론도 같이 들어간 사람 명단에 포함되어져 있어요. 헤스론이 같이 들어간 사람으로 명단에 포함되어져 있거든요. 그런데 근데 여기서 뒤에 나오는 나손이라는 사람은 나중에 이집트에서 나오는 사람입니다. 근데 여기 보면 헤스론과 나손까지 4대밖에 안 나오거든요. 근데 원래 여기는 총 10대여야 돼요. 10대.
이집트에 들어가서 나올 때까지 총 10대가 있어야 되거든요. 중간에 엄청 많이 생략이 된 거예요, 지금. 무슨 말인지 이해되시죠? 이게 지금 무슨 말이냐면 이 사람들이 그 안에 들어가 살면서 그 안에서 이집트에 동화되어 있었던 시기 가운데에서 이집트에서 동화되어 살면서 이집트 사람들처럼 죄 가운데 살았던 시기의 사람들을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자, 또 한 가지를 보세요. 그 다음에 보면 5절을 보면 살몬은 라합에게서 보아스를 낳고 라고 되어져 있습니다. 근데 이것도 재밌는 부분이거든요. 여러분, 살몬은 라합에게서, 라합이라는 사람 잘 아시죠? 기생 라합. 이 기생 라합이라는 사람은 어떤 시대의 사람일까요? 이스라엘 백성, 이스라엘 사람들이요, 출애굽을 해서 가나안 땅에 처음 들어갈 때 여리고성을 정복할 때 그때 기생 라합이라는 사람이 나옵니다. 근데 그 다음에 라합에게서 보아스를 낳는다는 건 사실 말이 안 됩니다. 왜 말이 안 되는지 아세요? 보아스는 언제적 사람이냐면 이 중간에 가나안에 들어가서 이 중간에 그때부터 300년, 400년이라는 시간 동안 사사기라는 시간이 펼쳐져요. 사사기라는 시간. 우리가 성경책에 나오는 여러분 사사들 아시죠? 그 사사기라는 시간이 펼쳐지거든요. 그 시간이 무려 300년이라는 시간이에요. 그 사사기 끝에 나오는 사람이 보아스예요. 근데 라합은 사사기 시작하기 전에 있었던 사람인 거예요. 사사기를 어떻게 했어요 지금? 건너뛰었어요. 근데 이렇게 성도님들한테 여러분 사사들에 대한 이야기를 막 말씀드리면 되게 사사 시대가 되게 영웅들의 시대라고 생각하시거든요. 언제 제가 그 기회가 되면 사사기 강의를 한번 해보고 싶은데, 사사기는 영웅들의 시대가 아닙니다. 사사들의 시대는 굉장히 신앙으로 포장된 욕망의 시대입니다. 사사 시절은 엄청 지저분해요. 여러분, 우리가 이 사사 시대를 배워야 돼요. 사사 시절은요, 정말 그 우리의 모습과 너무, 현대의 우리의 모습과 너무나도 닮아 있어요. 욕심으로 완전히 찌들어져 있는, 욕심으로 그 영광과 환희의 그 시절이거든요. 그 시절이 왜요? 종으로 살던 사람들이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가나안에 입성했어요. 그런데 거기서 하나님을 바라보지 않고 자기 욕심대로 막 살아가는 그 사람들의 모습을 보여주는 게 사사 시절입니다.
그 시절을 그들이 하나님을 바라보지 않고 저마다 각기 자기의 좋은 모습대로 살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서 그 시절을 그냥 확 건너뛰어버려요. 이 족보에 아무것도 안 나와버려요. 또 한 가지 놀라운 게 있어요. 그게 뭔지 아세요? 여기 보면 이제 왕들의 족보가 쭉 나오거든요. 그런데 이 왕들의 족보 중에서 4명의 왕이 싹 빠져버립니다. 왕들인데도 4명의 왕들의 이름이 한꺼번에 빠져버립니다. 8절을 한번 보시면, 8절을 한번 읽어보면, 아사는 여호사밧을 낳고 여호사밧은 요람을 낳고 요람은 웃시야를 낳고 라고 되어져 있거든요. 요람이 웃시야를 낳았다라고 되어져 있는데 실제 이스라엘 역사에는요, 요람과 웃시야 사이에 4명의 왕이 있습니다. 그 4명의 왕이 누굴까요? 아하시야, 아달랴, 요아스, 그리고 아마샤입니다. 이 사람들이 누구냐면 아하시야, 그 다음에 나오는 아달랴가 누군지 혹시 아세요, 여러분? 아달랴가 아합과 이세벨의 딸입니다. 북이스라엘 아합과 이세벨의 딸이에요. 처음에 나왔던 아하시야하고요, 이 아달랴 사이에 그 다음에 나오는 요아스는 아달랴의 아들이고요. 다음에 나오는 아마샤는 아달랴의 손자입니다. 이 아달랴가 맹세하기를 다윗의 씨를 말려버리겠다라고 맹세를 하고, 그러니까 이 아달랴하고 관련이 있었던 이 네 명, 한 명은 여왕이죠. 이 네 명이 완전히 예수님의 족보에서 어떻게 됐어요? 지금 싹 사라져버려요. 순식간에. 지금 요즘 애들 말로 순삭돼버려요. 순간 삭제돼버리는 거예요. 예수님의 족보에서 어떻게 됐어요? 사라져버렸어요. 아합과 이세벨이 성경에서 가장 악하다라고 평가받는, 하나님 보시기에 가장 악을 향하였다라고 평가받는 그 사람들이잖아요. 그 사람의 딸이었다고요, 아달랴가. 근데 이 사람이, 이 아달랴가 억지로 이 남유다에서 왕이 돼가지고 다윗의 씨를 자기가 말려버리겠다고 하면서 악행을 저질렀다고요. 여러분, 이거 열왕기상 보면 정말 이 스토리가 무섭게 펼쳐지거든요. 한번 성경 한번 꼭 보시기 바랍니다. 너무 진짜 드라마는 이런 걸 갖고 사극을 만들어내는 거예요. 정말 드라마틱하게 이 스토리가 펼쳐지거든요.
여러분, 지금 이 마태복음에 나와 있는 족보에서 지금 빠져나간 이 이름들, 빠져나간 역사들이 다 하나같이 뭐예요? 이제 아시겠죠? 다 하나같이 빠져나간 이름들이. 그럼 사실 다윗의 왕조의 다윗의 이 왕들이라고 한다고 하면 이 혈통적으로 보면 다윗의 자손이고 정말 하나님께서 정말 그 혈통적으로 보면은 얼마나 고귀한 혈통입니까? 그런데 그들의 했던 그 악행과 그들이 선택했던 그 길들을 따라서 이 예수님의 족보에서 빠지는 이러한 결과들을 우리가 볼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이 예수님의 족보에는 또 한 가지 놀라운 사람들도 있어요. 그 사람들은 누구냐면 이 예수님의 족보 가운데 특이한 5명의 여자들입니다. 어떤 여자들이냐면 다말, 라합, 룻, 우리아의 아내, 그리고 마리아. 이 5명의 여자들이 이 예수님의 족보에는 예수님의 족보 가운데 들어가 있다라는 사실이죠. 여러분, 이스라엘은 우리나라하고 똑같이 부계 중심의 사회입니다. 남자가 중심이 되는 사회예요. 부계 중심의 사회에서 족보를 적을 때에는 남성 중심으로 족보를 적죠. 그런데 이게 시대적인 관습이니까 이걸 잘못됐다라고 이야기하기보다는 그렇게 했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여기에 지금 여자가 일단 5명이 등장하고 있다는 것 자체가 일단 놀랍죠. 그런데 이 5명의 여인들, 다말, 라합, 룻, 우리아의 아내, 그리고 마리아가 솔직하게 말해서 정상적인 사람들은 아니라는 겁니다. 솔직하게 말해서 정상적인 사람들은 아닙니다. 이들의 신분, 출신, 그리고 이들이 과연 이 족보에 들어갈 수 있는가를 우리가 좀 곰곰이 생각해 보면 좀 이상한 부분들이 분명히 있다는, 일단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는 한번 좀 빼놓고 생각을 해보면, 여러분, 이 4명의 여인들, 앞에 있었던 4명의 여인들 한번 보자고요. 다말, 라합, 룻, 우리아의 아내, 이 4명의 여인들의 공통점이 뭔지 아십니까? 일단 이방 여자예요. 혈통적으로 이방인입니다. 이방인. 다말은 가나안 사람이었고요. 라합은 여리고 사람이잖아요. 여리고 사람이었고요. 룻은 모압 출신입니다. 우리아의 아내는 고향이 분명하게 드러나지는 않지만 우리아의 아내잖아요. 우리아가 헷사람이었습니다. 그러니까 그녀도 거의 헷사람이었을 수 있거나 어쨌든 일단 헷사람의 아내였다라는 것이죠. 이방 사람일 확률이 훨씬 높죠. 그리고 또 한 가지 공통점이 있는데 이들의 결혼 생활이 어딘가 이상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다말은 강단에서 말하기 좀 이상하지만 시아버지하고 육체적인 관계를 맺은 사람이었고요. 라합은 기생이었습니다. 말이 좋아 기생이지 몸 파는 여인이었습니다. 우리아의 아내는 일정 부분 피해자지만 우리아의 아내는 그렇게 됐죠. 어려운 일을 당한 사람이었고요. 룻은 결국에는 그도 남편이 죽고 어려운 일 가운데서 재혼하게 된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다 기구하게 정상적인 결혼 생활을 했던 사람은 사실은 아무도 없고, 시대적인 상황에 따라서 여인으로서, 당시의 시대적인 관습에 따라 여인으로서 바라보기에는 뭔가 좀 그랬다라는 것이죠. 네, 지금은 괜찮지만 당시에 그냥 관습적으로 제가 폄하하는 것이 아니라. 그런데 지금 여러분 예수님의 족보에 들어와 있다라는 거죠. 놀랍지 않습니까? 사람의 눈으로 보기에는 분명히 문제가 있어 보이지만 하나님의 구속사라고 할 수 있는 이 놀라운 이 예수님의 족보 가운데에는 들어와 있다라는 겁니다. 이방 여인이었고 인간의 눈에 보기에는 뭔가가 하자가 있어 보이는데 이스라엘의 혈통도 아니었었는데 이들이 예수님의 족보 가운데 들어올 수 있었던 이유는 무엇입니까? 그들이 하나님의 법에 순종했고 그들이 결국 하나님을 따랐고 그들이 결국 하나님 앞에 엎드렸기 때문에 가능한 거 아니었습니까? 여러분, 이스라엘의 혈통이었던 다윗의 혈통이었던 사람들은 하나님 앞에 순복하지 못하고 예수님의 족보에 들어가지 못했는데 정말 이 세상 가운데에서 어떻게 보면 낙오자라고 할 수 있었던, 전혀 혈통과는 아무 관계도 없었던 이방의 여인들은 오히려 예수님 족보, 하나님 나라의 주인공이 될 수 있었다라는 것이죠. 로마서 9장 6절에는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이 폐하여진 것 같지 않도다.
이스라엘에서 난 그들이 다 이스라엘이 아니요. 아멘. 여러분, 하나님 나라의 진짜 주인공은 하나님 말씀에 순복하는 사람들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 나라 생명책 족보에 기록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나라의 주인공이 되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이 하나님 나라의 족보에 우리가 기록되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혈통적으로는 우리가 이스라엘이 아닐지는 모르겠으나 이방의 여인들이었지만 그들의 삶이 남들의 인간의 눈에 보기에는 비정상적이었고 그들의 삶에 뭔가 문제가 있었을지는 모르겠으나 혈통적으로 보기에는 왕족이었고 다윗의 자손이었고 남부러울 것 없는 그들보다도 여러분, 우리가 문제는 있을지 모르겠지만 하나님 말씀에 순복하는 사람이 하나님 나라의 생명책에 기록되고 하나님 앞에서 더 쓰임받는다, 하나님 나라의 주인공이 된다라는 사실을 분명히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세계라, 당시 이것은 선포입니다. 하나님 나라가 시작된다는 선포입니다. 이 세계는 세상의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하나님의 나라. 여러분, 세상의 주인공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주인공이 되는 우리 임마누엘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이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는 이 세상의 주인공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주인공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버지, 세상이 주는 그런 스펙과 세상이 주는 그런 모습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주인공으로서 하나님의 뜻에 순복하며 하나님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주님 말씀 앞에 엎드리며 살아가는 우리 임마누엘교회가 될 수 있도록 주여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이 시간 함께해 주심을 감사드리며.